찬송가 105장, 오랫동안 기다리던 주님 강림하셔서 대림절 첫 주를 맞이하면서 귀한 찬송가 소개합니다. 이 찬송가를 작시하신 분은 영국의 Charles Wesley 목사님입니다. 웨슬리 목사님의 가정은 성직자 가정으로서 귀한 신앙 교육을 쭉 받아오시면서 옥스퍼드대를 졸업하시고 18세기에 큰 일을 하셨던 복음주의적인 목사님이셨습니다. 미국을 오가고 있던 그 배에서 모라비안 교도들의 그 열정적이고 감동적인 찬송가를 통해서 영적인 변화를 체험하고 또 성령 체험을 했다는 그 기록이 있으면서 그로부터 성공회와는 조금은 다른 특히 복음주의적인 그 가르침을 통해서 결국은 지금의 감리교회를 창시하게 되신 분이시죠. 형님 되시는 존 웨슬리와 함께 18세기 영국에 큰 일을 하셨던 분이신데요. 옥스퍼드대에서 홀리클럽을 결성해서 또 여러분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또 성경을 연구하고 또 금식하면서 또 선행을 베풀던 그런 귀한 모임까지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목사님은 평생 6,500시 이상의 찬송시를 쓰셨는데요. 성공회의 전통적인 그런 예배 찬송가와 성찬 찬송가와 교회력에 따른 찬송가, 그러면서 복음주의적인 그 많은 찬송가, 또한 시편 찬송시까지 많은 그 시들이 있습니다. 우리 찬송가에는 13장이 들어있는데요. 바로 교회력에 따른 오늘 이 찬송가와 또 크리스마스 찬송가, 천사 찬송하기를, 부활절 찬송가, 예수 부활하셨네, 그리고 예배 찬송가로서 만입이 내게 있으면, 전형적인 복음 찬송가로서 전부여 의지옵소서, 이런 귀한 찬송가 여러분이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이 귀한 찬송가의 그 곡조는 웨일즈의 Prichard 있습니다. 프리처드는 평소에 하는 일은 그 직물업 계통의 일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목소리가 참 좋아서 교회에서 선창자로서 늘 봉사하셨는데요. 또 틈틈이 교회곡도 작곡하시던 그런 음악인이셨습니다. 이분은 바로 19세 젊은 나이에 이 곡조를 쓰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힘차기도 하면서 굉장히 아름답다 이런 생각이 들죠. 이 찬송가의 그 곡조명이 바로 Hyfrydol이라고 하는데요. 이 뜻은 매우 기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 웨일즈어인데요. 이 기쁨에 예수님을 갈망하고 기다리는 이 기쁨의 가사에 나오는 이러한 거기에 딱 맞는 그런 곡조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찬송시는 우리가 2절로 되어 있는데요. 이 시가 굉장히 긴 시입니다. 보통 우리가 8787 이 운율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한 번 하면 되는데 이거는 8787을 더블로 되어 있어서 2절이지만 거의 4절에 버금가는 가사의 길이입니다. 1절을 보면 예수님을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는데 어서 오십시오. 두려움과 죄에서 우리를 구해 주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우리의 힘과 위로시고 소망이시고, 특히 소망은 모든 민족들의 소망이시고 또 주님을 기다리는 그 영혼에게는 기쁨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그 소망을, 기쁨을, 힘과 위로를 기다리는 예수님, 이 마음을 표현하고 있고, 2절에는 바로 우리를 다스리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린 아기로 우리를 구속하기 위해서 태어나셨지만 바로 왕이십니다. 그래서 이 땅을 다스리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고는 우리의 이 영혼을, 우리 이 모든 인생들을, 성도들을 주님의 보좌로 이끌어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의 소망은, 우리의 기쁨은 유일한 예수님이시라는, 그래서 우리를 다스려 달라는 이런 간곡한 이 간구, 묵상의 찬송가 이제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